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반성하는 초보 감독 이범호, 왜 크로우 교체 한 박자 빨랐나? 내일, 오일, 비 소식이 있어서 빠른 타이밍에 크로우를 내리고 이번 주 등판이 적었던 불펜진을 투입했다. 이범호 KIA타이거즈 감독은 지휘봉을 잡은 첫 해부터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기아는 사일 현재 시즌 성적 이십삼 승 십이 패, 승률 영 점 육오칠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 나성범, 최형우, 소크라테스 브리토, 김선빈, 김도영, 박찬호 등이 버티고 있는 타선은 리그 최강이며 올해는 심혈을 기울여 영입한 외국인 원투펀치 윌 크로우, 제임스 네일 효과도 톡톡히 보이고 있습니다. 기아는 사일 광주 한화 이글스전에서 십 대 이로 크게 이겼습니다. 한화가 이 군에서 재정비 시간을 보내고 있는 문동주를 대신해 베테랑 불펜 이태양을 오프너로 사용했는데 기아는 일 회 오 득점, 이 회 사 득점 하면서 시작부터 무자비하게 한화 마운드를 공격했습니다. 이태양은 삼분의 이 이닝 오 실점에 그쳐 패전을 안았고 한화 두 번째 투수로 나섰던 장지수도 일 이닝 사 실점에 머리를 숙였습니다. 눈에 띄는 건 선발 투수 크로우의 교체 시점이었습니다. 크로우는 오 이닝 칠십오 구 이 피안타 일 사 사 구 육 탈 삼진 무실점으로 시즌 오 승 일 패, 째를 기록했습니다. 투구수를 고려하면 일 이닝, 길게는 이 이닝 더 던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감독은 이미 한화와 거리가 벌어진 만큼 크로우에게 조기 퇴근을 허락했습니다. 크로우는 직구 스물한 개, 와 슬라이더 열아홉 개, 스위퍼 열다섯 개, 투심 패스트볼 열두 개, 체인지업 일곱 개, 커브 한 개 등 다양한 구종을 사용해 한화 타선을 압도했습니다. 직구는 제구가 흔들렸지만 크로우의 스위퍼와 슬라이더에 한화 타자들이 거의 대응하지 못했습니다. 스위퍼는 십오 구 가운데 열네 개가 스트라이크였고 슬라이더는 십구 구 가운데 열네 개가 스트라이크로 효과적이었습니다. 체인지업은 단 한 번 던졌습니다. 직구와 투심 패스트볼의 최고 구속은 백오십일 킬로미터였습니다. 일반적으로 외국인 투수가 등판한 경기에서 큰 점수차로 우세할 때는 보통 외국인 투수를 더 오래 던지게 됩니다. 특히 불펜이 소모된 팀이라면 그런 경향이 더욱 강해집니다. 하지만 감독은 왜 오 이닝 만에 크로우를 교체했을까요?
감독은 크로우가 타자들을 잘 막아주고 투구수 관리도 잘 됐다. 점수 차이가 있었고 내일, 오일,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되어 빠른 타이밍에 크로우를 교체하고 이번 주 경기 등판이 적었던 불펜진을 투입했다. 고 설명했습니다. 오일 경기가 비로 취소되면 불펜의 휴식일이 더 길어지게 되므로 크로우보다는 불펜 컨디션에 맞춰 교체한 결정이었습니다. 기아는 육 회부터 최지민, 일 이닝, 전상현, 일 이닝, 김건국, 일 이닝, 정해영, 일 이닝 이 실점을 차례로 투입하여 승리를 지켰습니다. 감독은 삼 일 한화전에서 선발 투수 황동하를 너무 늦게 교체한 것을 반성했습니다. 영 대 일로 끌려가는 상황에서도 오 회에도 황동하를 계속 사용했습니다. 한화의 타선은 황영묵, 최인호, 정은원으로 이어졌는데 황동하는 선두타자 황영묵을 땅볼로 잘 잡아놓고 최인호에게 우전안 타를 맞은 뒤 정은원에게 우월한 투런 홈런을 허용했습니다. 이로 인해 기아는 이 대 사로 밀렸습니다. 황동하는 프로 데뷔 첫 오 이닝 삼 실점을 했지만 패전을 안았습니다. 감독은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는 사 이닝 더 던진 후에 교체하는 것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. 본인이 좋은 상태로 내려왔을 것이고 본인도 오 이닝을 던진 것이 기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 회에 교체했더라면 더 나았을 것이지만 황동하가 오 이닝을 던졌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좋은 경기였을 것입니다. 오 회까지 구속을 잘 유지했고 일 구부터 백 구까지 던질 수 있는 스태미너를 갖췄습니다. 구위가 좋아 일 이닝씩 던질 수 있는 중간 투수는 언제든 만들 수 있지만 선발 투수는 어렵습니다. 선발 투수 한 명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희생을 감수해야 합니다. 오 이닝 투구를 보면서 더 좋아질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고 말했습니다. 황동하는 칭찬하되 감독 본인은 반성했습니다. 오 회 일 사 일 루 정은원 타석을 앞두고 정재훈 투수코치가 마운드에 나섰던 장면을 설명하다 자책했습니다. 감독은 정재훈 코치와 아홉 번, 황영묵, 한 번, 최인호, 두 번, 정은원, 이. 왼손이라 한 명만 출루하면 곽, 도규로 바꾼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선두타자가 나가면 바꿀 마음이 있었는데 선두타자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타자, 최인호, 가 나가서 그러면 도규를 쓰면 한 명만 상대하고 바꿔야 하니까 정, 은원이까지 가고 장, 현식이로 바꾸자 했는데 은원이가 홈런을 칠 줄은 몰랐다. 정 코치와 같이 생각한 상황에서 투런 홈런이 나오니까 정 코치와 머리가 복잡해졌다. 우리가 상황을 두세 개 생각하고 있어야 하는데 그런 점이 아쉽습니다. 한화 선발 투수 산체스의 구위를 보고 불펜을 빨리 가동하려는 준비는 하고 있었는데 그런 게 아쉽습니다. 생각하고 준비를 다 한 상태에서 앞뒤 타자가 바뀌면서 두세 개 상황을 더 생각 못한 게 아쉽습니다. 고 반성했습니다. 감독은 현재 팀을 일 위로 이끌고 있지만 경기를 운영하면서 스스로의 부족한 점을 매일 깨닫고 있습니다. 아쉬움에 그치지 않고 반성하고 돌이켜보는 과정에서 감독도 팀과 함께 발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사 일 경기에서는 한 박자 빠른 투수 교체를 통해 승리와 불펜 조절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이루었습니다. 이. 팔 점 차 대승, 이범호 감독, 비 소식 있어 크로우 빨리 내렸다. 불펜 잘 막아. 기아 타이거즈가 공격을 발휘하여 한화를 꺾었습니다. 이범호 감독이 이끄는 기아는 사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 뱅 KBO리그 한화 이글스와의 시즌 오 차전에서 십 대 이로 이겼습니다. 이로써 기아는 이십삼 승 십이 패 영 점 육오칠의 전적을 기록했습니다. 선발 투수 윌 크로우는 오 이닝 동안 이 피안타, 일 사사구, 육 탈삼진 무실점으로 시즌 오 승을 달성했습니다. 타선에서는 한준수가 팀 내 최다인 삼 안타를 기록하며 소크라테스 브리토와 김도영이 홈런을 날렸습니다. 이로 인해 기아는 한화 마운드를 압박했습니다. 기아는 경기 초반부터 뜨거운 공격을 펼쳤습니다. 최형우의 이 루타로 삼 루 주자 박찬호가 선취점을 올린 후 소크라테스가 투런포를 기록하여 오 점을 따냈습니다. 그 후에도 한준수와 최원준이 적시타를 통해 추가 점수를 올리며 두 팀의 격차가 벌어졌습니다. 기아는 이 회 말에도 사 점을 추가로 획득하여 승리를 확신케 했습니다. 오 회 말에는 김도영이 솔로포를 쏘아 올리며 십 대 영으로 앞섰습니다. 크로우가 오 이닝을 던진 후 최지민, 전성현, 김건국이 각각 일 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. 구 회 초에는 정해영이 일 이닝 동안 사 피안타, 일 피홈런, 무사사구, 이 실점을 기록했지만 추가 점수를 막았습니다.
경기 후 이범호 감독은 타석에서 활약한 모든 선수들과 크로우의 빠른 교체가 승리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. 내일 비 소식에 대비해 미리 교체를 결정했으며 선수들의 투지와 열정에 감사드립니다. 고 말했습니다. 또한 만원 관중의 응원에 큰 힘을 받아 승리를 이뤘습니다. 내일 어린이날을 맞아 어린이 팬들에게도 승리를 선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라고 감독은 다짐했습니다. 기아는 다음 경기에서 윤영철을 선발로 내세워 위닝 시리즈에 도전할 예정입니다. 한화의 선발 투수는 류현진이지만 비 예보로 인해 경기 개최 여부가 불확실합니다.